전쟁의 폐허에서 한강의 기적을 일으킨 힘, 받는 나라에서 주는 나라로 탈바꿈할 수 있었던 전략, 무역 1조 달러, 세계 7대 수출 강국, 50년 만에 경제 선진국이 될 수 있었던 원동력, 경영. 대한민국의 경영이라는 단어를 알리고 그 힘을 널리 전파해온 KMA 혁신의 역사가 지금 펼쳐집니다. 대한민국 경영의 개척자 KMA. 경제개발이 본격화되기 시작한 1962년부터 발빠르게 선진 경영기법과 경영관리 기술을 도입한 KMA는 생존과 성장에 필요한 수많은 최초를 만들며 최고의 산업교육기관으로 인정받았습니다. 1962년 8월 13일 열린 한국 최초의 자재관리 경영 세미나는 당장이라도 실전에 적용될 수 있는 산 지식들을 전파했으며 이 땅의 수많은 경영 세미나의 교시가 되었습니다. KMA가 일으킨 혁신의 바람은 zero defect 무결점 운동으로 이어져 전 직원의 경영 참가 의식을 높였으며 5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기업들에게 현장 혁신 운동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최초의 경영 잡지인 현대경영출판과 KMA 매니지먼트 시리즈를 30권 창간하여 100% 경영에 이용될 수 있는 산 지식과 정보를 전달해 왔으며 한국의 100대 기업과 대한민국 초량 기업을 부문별로 선정 발표하여 한국 기업의 표준 모델을 제시해 왔습니다. 또한 KMA는 VE, IE 전국대회와 선상대학 등을 통해 미국, 일본의 선진 경영기법을 도입, 전파함으로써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여왔습니다. 최고의 경영자들이 선택한 최고의 KMA. KMA 경영자 프로그램은 특별합니다. KMA의 모든 경영자 프로그램은 최고의 경영자가 선택하는 최고의 프로그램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열린 KMA 최고 경영자 조찬회는 1973년 개최 이래 40년간 단 한 번도 멈추지 않고 진행되었으며 잭 웰치 GE 회장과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 등 1200명의 강사진과 20만 명의 경영자가 참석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조찬회로 대한민국의 아침을 깨우는 경영자 조찬회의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하계 최고 경영자 세미나는 하계 휴가와 공부를 병행하는 컨셉을 도입하여 가족과 함께 공부하는 최초의 프로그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1969년 제정된 한국의 경영자상은 지난 44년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망 있는 116명의 수상자를 배출하며 참다운 기업가 정신과 존경받는 경영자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MBA 과정을 한국의 경영자들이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아시아 최초로 도입된 와튼 KMA 최고 경영자 과정은 수많은 경영자들의 리더십과 경영 역량을 키워주었고, 창조 경영 아고라, 상우제, 퍼플 브레인 소사이어티 및 클래식 아트 경영자 과정 등 통섭과 융합을 지향하는 인문학 교육을 통해 경영자의 성찰과 혜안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2세 경영자 전문 교육과정인 퓨처 CEO 아카데미를 통해 지속 경영과 100년 장수 기업의 좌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기업의 인재 육성에 앞장선 KMA. KMA는 글로벌 시장을 선도할 창조적 인재 육성에 앞장서 왔습니다. KMA는 대한민국 최초로 관리자 훈련 프로그램인 매니지먼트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경영관리 전 부문에 체계적인 경영교육을 실시하였으며 전략, 생산혁신, 마케팅, CS 등 직무 역량 교육과 리더십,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연간 10,000명 이상의 교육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KMA는 부단한 연구, 개발 활동과 해외 우수 컨설팅 기관과의 교류를 통하여 기업 경영 전 부문에 걸쳐 혁신과 합리화를 위한 최적의 노하우를 제공해왔으며 끊임없는 자체 연구 개발, 선진 프로그램의 도입을 통해 국내 산업 교육 발전과 인재 육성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50년간 발전과 성장을 멈추지 않은 KMA. KMA는 50년간 발전과 성장을 멈추지 않고 대한민국 기업의 발전을 위해 묵묵히 노력해왔습니다. KMA는 한국적 경영 환경에 맞는 실사구시 경영기법을 널리 전파하기 위해 한국 최초의 종합경영 컨설팅 기관인 KMAC와 국내 최대의 인증평가 서비스 기관 KMAR을 설립하여 고객가치 창조와 존경받는 기업 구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KMA가 추구해온 고객만족 정신은 수많은 회원 기업들의 발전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기업 경영 혁신의 노하우를 공공기관과 공기업으로 전파하였으며 대학생과 주부, 은퇴자와 실버 계층에게 필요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개발 실시하여 국민의 경쟁력 강화에도 이바지하였습니다. KMA의 비전, 100년 대계. KMA는 대한민국의 실사구시 경영을 알린 50년을 넘어 세계로 나아갈 100년 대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KMA는 전 국민을 고객으로 생각합니다. KMA는 개인의 자아 실현이 국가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전 국민에게 요람에서 무덤까지 평생교육을 실현할 수 있는 지식 콘텐츠를 제공하겠습니다. KMA는 최고의 지식 서비스 기관입니다. 누구나 KMA의 지식 서비스를 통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으며 최고의 지식 콘텐츠를 시간과 장소, 목적에 관계없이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첨단 도구를 통해 제공하겠습니다. KMA는 가치 창조를 선도합니다. KMA는 창조적 사고와 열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미래를 위한 지속적인 혁신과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겠습니다. KMA는 성공의 파트너입니다. KMA는 국가 발전과 국민의 성공을 위해 가장 가까이 서 있는 최고의 지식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국민 누구나 양질의 교육을 통하여 자아 실현을 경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과 지식 나눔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산업교육을 넘어 평생교육으로 KMA를 믿고 선택해주신 50년이 향후 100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KMA는 한 번 더 새로워지겠습니다.
KMA 역사가 대한민국 지식산업의 역사였습니다. 대한민국 지식산업에서 KMA는 항상 최초이자 최고였습니다. KMA 지식서비스에서 대한민국 경영인재가 탄생했습니다. 지식산업을 선도한 50년, 대한민국을 선도할 100년, 대한민국 발전에 KMA가 함께하겠습니다.